그럼 이제 편한 자리에서 선배님과 통번역대학원 학생으로서의 궁금증과 통대 생활 팁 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나누어 보겠습니다. 일단 통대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어떻게 하면 실력을 함양할 수 있을까? 대학원에서 어떤 공부를 하는 게 실력 향상에 가장 도움이 될까일 것 같은데요. 스노우님께 이와 관련한 팁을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. 제가 이런 질문을 사실 학교에서 강의를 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만나면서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좋은 답변을 주기 위해서 어 고민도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다양한 제안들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런 제안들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. 통역대학원에 들어온 학생이라고 해서 모두의 언어 수준과 지식 수준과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한 그런 이해 수준이 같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통역이 어려운 이유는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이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객관, 객관화가 필요하겠고요. 그리고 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한 노력을 했을 때 그게 실제로 얼마나 효과를 가지고 왔는지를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한국어 이해 능력이 부족하다. 영어 표현 방식이 너무 제한적이다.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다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취약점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그거를 객관적으로 먼저 분석을 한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셀프 치료를 좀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개선이 있는지 모니터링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또 다른 어, 노력들을 해보는 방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, 자기를 그러니까 자기 객관, 객관화? 이게 가장 필요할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있는데요. 사실 학교를 다니더라도 한국에 살다 보면 영어에 노출되는 시간이 한국어에 노출되는 시간에 비해 조금 적다는 생각이 종종 드는데, 이러한 의미에서 영어의 인풋을 어떻게 늘리는 게 좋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어 네. 물론 특정 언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 언어에 대한 노출 시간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한국에 살고 있다 보니까 뭐 영어권의 나라에서의 노출만큼 노출이 되어 있진 않겠죠. 그치만 요즘 같은 시대에는 정말 뭐 일단은 하드웨어적으로도 모바일 기기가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하고 그만큼 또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어 노출에 대한 수위는 본인이 어느 정도 조절을 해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되어 있는 콘텐츠를 거의 소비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한 어 이삼십 퍼센트 정도만 한글로 된 어 엔터테인먼트 어 콘텐츠를 소비를 하는 것 같고 나머지는 다 영어로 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제가 의도적으로 스스로 영어에 대한 노출을 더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결과이기도 하고 또 습관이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웬만해서는 어 나의 어떤 그 휴식 시간에 어 가지는 그런 뭐 엔터테인먼트의 여러 가지 채널들을 전부 다 영어로 일단 하고 그거에 또 중요한 어 그 효과는 트렌드를 계속 따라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떤 기술이면 기술, 정치면 정치, 저희가 소위 말하는 시사 이런 모든 것들도 계속적으로 노출을 해야지만 빨리빨리 캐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노력 여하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양의 영어에 매일매일 노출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선배님의 경우에는 학생이실 때 어떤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또 그런 걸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?
네. 네. 저의 가장 큰 어려움은 일단 무지함? <laughs> 그 그 어떤 분야에 대해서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거, 그리고 어떤 그 품격 있는 영어를 구사해 본 경험이 없고 구사할 <laughs> 줄도 몰랐던 거. 그러니까 뭐 총체적 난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일단은 그래서 다각적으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어 그 그 자기 객관화 부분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'아 내가 나를 객관화해야겠다.'라고 의도적으로 생각을 한 건 아니었지만 '도대체 왜 안 될까.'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 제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도 모르겠더라고요. 왜냐면 저희가 접하는 그런 전문적인 내용들, 예를 들면 뭐 이코노미스트의 기사 이런 것들이 그 기사 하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 그 배경 지식이 너무나 많은데 갑자기 그 기사 하나를 읽었다고 해서 제가 그 분야에 대한 이해를 가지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어요. 그래서 무조건 낭독을 했던 것 같아요. 무조건 낭독을 해서 그 단어와 용어와 표현이 쪼끔이라도 나랑 친숙해지면 그게 뭐 씨엔엔이나 뭐 씨엔비씨를 들었을 때 그게 나오면 귀가 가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스스로 쪼끔씩 쪼끔씩 훈련을 시켰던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전문 분야에 대한 노출을 쪼끔씩 늘리고 실제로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이 확 늘어난 <laughs> 경우는 어 이제 실전에서 일을 하면서 너무나 막막하게 그 어떤 주제의 회의를 받았을 때 사람이 극한 상황에 처하면은 굉장히 괴력을 발휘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급하게 공부를 하면서 또 그 회의를 하면서 지식이 확확 늘었던 것 같아요. 두 가지 방법으로 나의 부족한 점을 메꿨던 것 같고 그다음에 영어적으로 부족했던 부분은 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소설을 읽는 걸 너무 좋아해 가지고 사실 소설책 읽느라고 공부하는 책을 많이 못 읽었거든요. 그래서 주로 인제 듣는 쪽으로 어 많이 했고 그때는 제가 너무 옛날 사람 같이 들릴 것 같아서 이 표현을 안 쓰고 싶긴 한데 스마트폰이 없어 가지고 그때는 뭐 녹음 녹음된 자료라든지 녹화된 자료를 많이 듣고 보고 그리고 다행히도 케이블 티비는 있었기 때문에 씨엔엔이랑 씨엔비씨를 이제 아침에 눈 뜨면은 물음표 뭔가요? 그렇게 옛날 사람인가 이런 건가요? 유튜브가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어쨌든 그거를 <laughs> 항상 들었던 것 같아요, 항상. 그 그냥 뜻도 모르고 들었던 것들이 많이 도움이 저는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회의를 하면서 '아 이게 그거였어.' 하면서 매칭을 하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직도 어렵습니다.
음, 배경 지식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그렇다면 혹시 통대를 들어오기 전에는 어떤 경험을 하셨고, 또 졸업 후에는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, 그게 통역사로 활동을 하면서 어떤 도움이 됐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이나 경력이 없이 통대에 들어 들어와서 고통을 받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런 학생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 될 수 있다고 자부하고요. 어 저는 전혀 상관없는 어문학 계열 전공자로서 그 어떤 분야에도 아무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지 않은 채 통대에 입학을 했어요. 그래서 매 수업 시간마다 진짜 어 자괴감 같은 걸 느낄 겨를도 없을 정도로 '와 대단한 세상이 있었는데 모르고 살았구나.' 이거를 매일매일 깨달았었고 말도 안 되게 무식했었고요. 그래서 힘들었죠. 어 그 어떤 걸 들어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많이 힘들었는데 극복을 했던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무식하게 낭독하고 많이 듣고 나를 막 노출을 시켰던 방법이 있었고 어 통역을 처음에 어 할 때 어 쪼끔 어려운 분야를 피해서 받거나 했다라면은 더 그 발전 속도가 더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졸업했던 시기에 특성도 쪼끔 있었겠지만 그때 통역을 골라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 일이 들어오면 무조건 받아서 해야 됐기 때문에 정말 그 절체절명의 <laughs> 위기 상황에 매번 저를 몰아넣으면서 내가 여기서 통역을 아 제대로 못하고 나가면은 정말 큰일이 생기는 상황에 자꾸 노출이 되다 보니까 정말 그 괴력을 통해서 급하게 습득한 것들이 오늘날에 많은 자양분이 된 것 같고요. 그런데 되게 좋은 거는 인제 그렇게 하고 나서 복습은 해요. 복습을 하는 이유는 복습을 하면은 아 비로소 '아 이런 거였구나.' 깨닫게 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또 성격이 P다 보니까 그 무엇도 계획을 세우지 않고 여행도 이 여행 책자 하나 보지 않고 갔다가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'오 내가 봤던 게 이거구나.' 이러면서 감탄하는 스타일이라 복습이 좀 저한테 맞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복습이 만약에 본인들한테 맞는 스타일이라면은 이렇게 했던 통역 자료라든지 그 note taking 했던 거를 집에 와서 다시 정리하고 다시 한번 복습해 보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아, 네, 선배님도 그렇고 이렇게 다 같이 모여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질문에 대한 답도 너무 많은 도움 참고 될 것 같습니다.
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.
막간을 이용해서 아까 P라고 하셨으니까 나머지 세 개를 한번 우리 맞춰볼까요?
네. 네네네. 굉장히 달변인데요. 그리고 또 사람도 좋아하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 주는 것도 좋아하는데 한 달에 한 세네 번 정도만 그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세션을 하고 나면은 이제 한 일 주일 정도 칩거를 하고 조용히 지내야 되는 아이입니다.
지금까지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? 두 분 맞춰보세요.
<laughs> 아이에스에프피 예, 예상해 보겠습니다.
아이에스에프피.
저는 아이엔에프피로 가겠습니다.
아이엔에프피, 인프피. 어.
아이엔티피로 가겠습니다.
아.
<laughs>
여기 저 지금 중에 정답이 있어요. Snowman의 엠비티아이는 아이 땡땡 피이다.
실시간 채팅창에 남겨주세요.
남겨주세요.